2024년 새출발기금 신청 대상 지원 내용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4년에는 신청 대상이 확대됩니다. 신청 대상은 2020년 4월부터 2023년 11월 중 사업을 영위한 부실차주 또는 부실우려차주에 해당하는 개인 사업자나 법인 소상공인입니다. 부실차주란 3개월 이상 장기 연체 등으로 부실이 발생한 차주고, 부실우려차주란 조만간 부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 차주입니다. 대상 채무는 새출발기금 협약, 금융회사가 보유한 채무자의 모든 대출입니다. 다만 코로나 피해와 무관하거나 채무 조정이 어려운 대출과 새출발기금 협약, 미가입기관 대출의 경우는 채무 조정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지원 내용 1. 추심 중단 2. 거치기간 1년에서 3년 3. 분할 상환기간 10년에서 20년 4. 금리 감면 5. 부실차주 신용채무 원금 감면 60%에서 90% 6. 한도 총 채무액 기준 15억 원으로 담보 10억 원 플러스 무담보 5억 원입니다. 신청 방법. 새출발기금 신청은 온라인 신청 및 방문 신청으로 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 방법. 새출발기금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공지사항 3번에서 제출 서류, 지원 제외 업종 및 대출, 문의처 등 더 자세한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방문 신청 방법. 한국자산관리공사 지역본부 및 지사 또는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방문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참고사항 1. 지원 확대된 내용은 2024년 2월 1일부터 적용 시행할 예정입니다. 2. 지원 확대 시행과 무관하게 재난지원금 등 코로나19 직접 피해를 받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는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더 많은 지원금 정보들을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